안녕하세요. 분홍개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뉴욕 증시는 혼조 마감되었습니다. 어제 우리 국내 증시도 혼조 마감되었는데요. 혼조 이런 거 말고 오늘은 상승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현대차에서 미국 로봇 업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한다는 소식으로 인해서 로보스타나 유진 로봇 등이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오늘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오늘은 윤석열 징계위 이 차 회의가 있는 날이어서 관련주들이 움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엇보다 코로나로 인해 어제 음압병실이나 재택근무 이러한 종목들이 움직였는데요. 잠시 움직였던 제지 관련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택배 수요 등의 급격한 증가 등으로 인해서 골판지 상자 등이 공급난을 고는 있지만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상자 가격이 하락을 해서 오히려 관련 회사들의 실적은 좋지 않습니다. 그만큼 경쟁률이 치열하다는 얘기죠. 현 상황으로 인해 가격 인상을 예고는 하고 있지만 결과적으로 실적을 개선하는 데는 아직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장 제지 관련주들은 이제부터 보수적인 관점으로 바라볼 생각입니다. 또 오늘부터 한시적으로 비대면 진료가 허용이 돼서 관련주들이 움직이겠죠. 그 외 은성수 금융위원장이 개인 공매도 참여에 대해서 단계적 확대를 고려한다고 했는데요. 저는 공매도가 시행될 때 주식을 아직 해본 경험이 없어서요. 지금 이대로가 좋습니다. 공매도가 있을 때 주식시장은 더 무서운가요? 궁금하네요. 네, 그럼 오늘도 실수 없는 하루가 쭉 이어지길 바라면서 분홍개미의 주식시장 속으로 다 같이 출발해볼까요? 자, 출발! 푸푸! 네, 장이 시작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유진 로봇을 매수했습니다. 내려가는 듯 하다가 꼬리를 다는 것을 보고 들어왔는데 좀 역시 급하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 Oh my god. 지금 매도가 좀 나오고 있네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육십이 평 근처에서 이 차 매수를 했습니다. 힘이 없네요. 뭔가 잘못 들어온 느낌이 스물스물 나는데 상황을 봐서 빨리 도망칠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백이십 평 근처에서 한 번 더 추가 매수를 했고요. 이번에도 반등이 없다면 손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수가 떨어지고 있어서 불안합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저가 이탈하려는 모습을 보고 손절했습니다. 지금 여기 박스권 삼천 원 정도까지 기다려 보려고는 했는데 지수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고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제가 너무 급하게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요. 지수가 조금 안정을 되찾을 때까지 최대한 매매를 자제해야겠습니다. 위험하니까요. 와, 이런 종목 보면 너무 무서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위즈코프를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제 매입 단가에 왔고요. 호가창은 아직까진 좋진 않네요. 천사백팔십 원에 왜 이렇게 많이 있나요? 천사백칠십 원에 매수 대기 물량도 많아졌습니다. 저는 그 사이에 있는데 어디로 갈 거니? 아래로 가나봐요. 안 되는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추가 매수했고요. 매수 들어오고는 있는데요. 지금 지수 다시 방향을 트는 분위기여서 빨리 올라가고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거나 이번 봉은 양봉으로 끝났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공백 빈칸 매수로 채워주세요. 코프, 코프씨, 위즈코프씨 지금 지수 상승 중이에요. 혹시 모르실까봐요. 제 본전으로 올라왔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쉴 새 없는 깜빡깜빡 단주로 인해서 절반을 팔았습니다.
취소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힘들게 조금 상승 중인데 지금 주춤하면서 매도하는 모습을 보고 나왔네요. 저를 버리고 간 유진 로봇 아직 그 자리에 있습니다. 흥! 역시 단주 파워로 올라갔기 때문에 하락이 쉽게 나오네요. 나름 잘 매도한 것 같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이에이를 매수했습니다. 천육십 원에 스탑 로스를 걸었습니다. 네, 상승하고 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했습니다. 절반을 매도하려고 했는데 사실 전량을 매도해버렸네요. 브이아이 들어갈 것 같네요. 안타깝지만 안타까워하지 않기로 <laughs> 조금 안타깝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이에이, 브이아이 이후에 하락을 하고 양봉 이후에 추가 상승을 할 것 같아 들어왔는데 사실 지금 떨어질 때 음봉이 커서 들어오면 안 됐었거든요. 제 기준으로. 그런데 저도 모르게 들어와 버렸네요. 사고를 친 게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이 평을 벗어나려는 분위기인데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이십이 평 근처에서 이 차 매수했습니다. 어, 제발 아무 일 없었으면 좋겠네요. 만약 이 아이가 하락 브이아이 간다면 동, 동전주가 되는 거예요. 동전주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하락을 하는 듯 하더니 다행히 조금씩 상승 중입니다. 좀 전 봉이 윗꼬리 달린 음봉으로 끝난 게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지수는 끊임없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이라도 쭉 반등해 주었으면 좋겠네요. 지수가 약간 꿈틀대면서 아이에이 조금 또 상승하려고 하고 있어요. 하지만 누군가 십육만 주 팔면서 다시 매도가 나오네요. 꼬리가, 윗꼬리가 너무 길어요. 그런 거 원치 않습니다. 지금 제 매입 단가 근처가 저항이 되질 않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화이팅! 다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이번에 돌파를 원합니다. 저항이 지지로 바뀌길 원합니다. 아.
<laughs> 네, 이제 매입 단가 돌파할 것 같기도 하네요. 돌파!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실패. 어? 갑자기 <laughs> 매수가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실린 양봉이 나왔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절반 정도 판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주춤하면 다 던지겠습니다.
매도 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 팔았어요. 조금 더 올라가는 모습이 조금 씁쓸하지만 그래도 오늘 잃은 걸 거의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번에 들어갔던 건 제 기준과 다르게 들어갔기 때문에 운이 좋았습니다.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자, 전 이미 나왔으므로 눈을 감겠습니다. 네, 오늘 수익은 결국 마이너스 사백이십구 원. 하루 종일 뭐 했나 싶기도 하지만 얻어가는 것도 있네요. 장 초반에 생각 없이 급하게 들어가지 말기, 그리고 기준과 맞지 않는 것 들어가지 않기, 그런 것들만 피해도 조금이라도 손해가 앞으로 덜할 것 같습니다. 제발 지키자. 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내일 또 꼭 만나요. 그럼 안녕!